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국에 요즘도 아직 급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저희는 또 급매 물건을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매도자분 사정상 오늘도 급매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 북구 읍내동 구수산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참 안타까운 물건입니다. 지금 현재 계약금, 계약금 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매도자분 사정상 등기를 못 치고 있는 아직까지 분양권 상태인 그런 매물인데요. 어, 마이너스가 무려 오천만 원까지 어, 내려온 그런 매물입니다. 서른아홉 평 매물입니다. 구수산공원 화성파크드림은 동천역과 대천초등학교, 그리고 구수산도서관, 삼지구, 가톨릭병원 등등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우수한 아파트로서 지금 입주율도 상당히 높습니다. 자, 오늘 물건 서른아홉 평 물건입니다. 자, 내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갑시다. 자, 세대 현관 전실입니다. 서른아홉 평 현관 전실, 여기 우측에 키 큰 신발장, 맞은편에 위에 수납, 밑에 작은 키 작은 신발장이 양쪽으로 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입구 들어오시면은 중문이, 통유리 중문이 옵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편으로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이, 큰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방향이 남동 방향이라서 일조라든지 조망은 비교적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자, 공용 욕실 공간 샤워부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 세대는 옵션이 이천칠백만 원 정도 어, 옵션으로 시공이 된 세대이기 때문에 양쪽 벽 쪽에 자, 무늬목으로 전부 인테리어 필름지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벽지 마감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첫 번째 작은 방보다 사이즈가 좀 더 넓게 나왔습니다. 자, 이쪽 공간이 옵션 부분인데요. 여기가 원래 알파룸으로 어, 시공을 해도 되고 이렇게 다이닝 공간으로 시공을 해도 됩니다. 본 세대는 다이닝 공간으로 옵션을 선택하셨고요. 이쪽이 진열장, 진열 수납장으로 넓게 수납이 굉장히 많죠. 이렇게 되면은 수납, 이쪽에도 수납입니다. 수납장이 굉장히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상부장도 수납이고요.
키 작은 장. 그리고 이 전부 다 상판, 이쪽 엔지니어 스톤 전부 다 상판 대리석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옵션 시공 다 했습니다. 자, 주방은 아일랜드형 싱크대, 그리고 일자형 싱크대. 이것도 옵션사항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상부, 상판은 세라믹 스톤으로 상판 옵션 시공되어 있고요. 앞서 제가 예전에 한번 구수산 화성파크드림 설명드렸었는데 주방 쪽에 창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특징입니다. 환기가 용이하겠죠. 자, 옵션으로 역시 식기세척기. 자, 주방 쪽에 보시면은 역시 옵션입니다. 빌트인 냉장고, 김치냉장고 전체 옵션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수납장입니다. 수납이 굉장히 넓죠. 주방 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도 포켓형 서랍으로 사용하기 좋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는 세탁 공간입니다. 세탁실이 있고요. 그 안쪽에 에어컨 실외기실이 안쪽에 자리합니다. 보일러실까지 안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이닝 공간 위에 천장을 보시면은 이 우물형 천장에 간접 조명으로 어, 이것도 역시 옵션입니다. 옵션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풀 옵션이라고 해도 어, 무방할 듯합니다. 에어컨도 전체 풀 에어컨입니다. 자, 거실인데요. 자, 거실 앞에 조망 view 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예전 보성 맨션이거든요. 보성 맨션이 모로 서 있어서 조망이 별로 어, 방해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 조도 마찬가지고요. 제일 앞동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보시면은 함지산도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멀리 함지산, 멀리 저 협성 휴포레 아파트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답답한 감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아트 역시 옵션사항입니다. 세라믹 스톤으로 옵션을 했고요. 거실 천장 보시면은 역시 간접등과 우물형 천장으로 옵션 사항은 선택을 하셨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앞쪽에는 전동 빨래건조대 그리고 발코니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대피 공간입니다. 앞쪽으로 대피 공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 안방 욕실 공간.
상부장은 세면대가, 보시죠. 이 세면대가 고급지게 석재 마감되어 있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밑에는 수납이고요. 욕조, 욕조하고 배치가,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변기가 안쪽에 이렇게 있네요. 그죠? 깔끔하게 이렇게 별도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이 안방 드레스룸 공간인데, 드레스룸 이 장이, 장 색깔이 드레스룸 이 시스템장 색깔, 시스템장 색깔이 화이트 톤으로 화사하게 보입니다. 넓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조절 다 가능하거든요. 높, 높낮이 조절 다 가능합니다. 시스템장입니다. 화장대가 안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거 이 팀 이거 다 됩니다. 또 다, 다 있어, 다 있습니다.
요즘에 다 있더라고요. 다른 건물.
이건 저는 이게 너무 깔끔하면 이게 너무 좋은데요. 이게 왜 좋을까요? <laughs> 자, 여기까지 아, 구수산공원 화성파크드림 서른아홉 평 내부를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우리 구수산공원 화성파크드림은 우리 강북 지역에서는 인기가 상당히 많은 아파트입니다. 지금 실입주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삼지구에서 많이 넘어오셨습니다. 입지 조건 보시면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초등학교, 역세권, 병원, 뭐 상권, 그 삼지구, 뭐 하나 뭐 빠지는 게 없을 정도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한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오늘 매물 참 안타까운 매물입니다. 주인분 개인 사정상 지금 등기를 못 치고 있는 그런 분양권 상태입니다. 분양가에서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진행을 합니다. 현재 분양가가 본세대가 육 층이거든요. 분양가가 육억 삼천오백, 확장비가 천칠백만 원 별도로 있고요. 옵션이 약 이천칠백만 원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천만 원 하게 되면은 총 매매금은 육억 삼천 정도 됩니다. 신축 아파트 서른아홉 평 육억 삼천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제일 앞동으로 배치가 됐거든요. 그 일조 조망 우수합니다. 궁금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 제가 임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트 가고 싶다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